단순히 당대표를 뽑는 게 아니라 야권의 세력이 재편되는 것이 아닌가? 똑같은 얘기를 해요. 차별성이 없는 거죠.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분들의 표심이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경륜의 중진대 세대교체를 외치는 신진 세력의 달라도 너무 다른 전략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장성철 공감과 논쟁 정책센터 소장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제 국민의힘 지금 당대표 선거가 묘하게 양강 구도가 돼버렸습니다.
네. 네.
이런 경우가 흔치 않은 일인 것 같은데.
처음 있는 일이에요.
아, 처음 있는 일입니까?
음.
그래서 저는 이번에 당대표 선거가 단순히 당대표를 뽑는 게 아니라 국민의힘이라는 야권의 세력이 재편되는 것이 아닌가?
어.
권력의 흐름이 바뀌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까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까지 이제 당대표 선거는 계파 위주로 뽑혔어요.
네네.
친박이냐 친이냐.
네.
그래서 친박 세력들이 그냥 하나의 당대표를 몰아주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인지도, 실력, 지지도 이런 것만 갖고 당대표 선거가 진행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 자신도 상당히 흥미롭고 재밌고 즐겁게 지금 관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렇게 갑자기 체질이 왜 바뀌었을까요?
체질이요?
예.
김종인 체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1년 동안 계속해서 당을 개혁해라, 쇄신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고, 작년에 보면 5.18 민주묘역 가서 무릎 꿇고 사죄하지 않았습니까?
네. 음,
이것은 보수 정당에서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음,
그런 변화들이 하나의 지금 밑거름이 돼서 이런 씨앗이 발화되고 있다라고
아,
네.
말씀드려요.
이번에 보니까 한 10명 정도 출사표를 던진 것 같은데 다음 주에 이제 컷오프 5명이 되죠, 그중에서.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얘기가 이번에 이제 국민 50, 당원 50. 그러다 보니까 야, 인지도로 결국은 컷오프 되고 붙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 면도 있고요.
네.
기본적으로 저는 당원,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분들의 표심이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반 국민 50% 여론조사도 역선택을 방지하기 위해서 당신은 국민의힘을 지지합니까? 아니면 당신은 무응답, 이런 분들만 대상으로 지지도 조사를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민주당을 지지해요.
네.
저는 정의당을 지지해요. 이런 분들의 표심은 빼요.
아.
그러니까 이번에 일반 국민 여론조사라고는 하지만 결국에는 국민의힘 지지자들의 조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컷오프 이후에 뭐 예를 들어 신진들이 둘이 올라갔다.
네,
단일화를 하게 되면 또 좀 달라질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좀 부정적으로 봐요.
음.
그러니까 일반 국민 여론조사가 더 많아지면 단일화를 했을 때 신진 세력들이 더 많은 표를 얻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번에 당대표 경선은 국민의힘 지지층을 상대로만 결국에는 여론조사, 당원조사 한다라는 거거든요.
예.
네.
그렇다면 단일화가 그렇게 큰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신진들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런 건 아니고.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국민의힘 지지자를 상대로 한 여론조사에서도 이런 이준석, 뭐 김웅 이런 분들의 지지율이 높게 나오던데요.
상당히 좀 높게 나오는데, 우리가 얼마 전에 뭐 언론에서 한 여론조사를 보면은요, 국민, 진짜 일반 국민 대상으로 하면 이준석 전 최고가 1등으로 나왔는데 그중에서 이번 경선 룰을 적용한 국민의힘 지지층을 대상으로 했을 때는 나경원 전 원내대표가 또 상당한 수준으로 1등 나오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이러한 경선 룰이 결국에는 또 당락을 가를 수 있는 중요한 변수가 돼버렸다라고 말씀드려요.
네.
아, 그러면 소장님께서는 나경원 전 의원의 당선 가능성을 높게 보고 계신 거예요?
주호영, 나경원, 뭐 이준석 이 세 분의 각축전 같은데 나경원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인지도가 상당히 높아요.
네. 네.
원내대표도 하셨고 3개월 동안 서울시장 예비경선 했잖아요.
네네. 네.
언론에 집중적인 보도가 많이 나왔어요. 인지도가 높고 주호영 전 원내대표도 지난 1년 동안 원내대표에서 상당히 세 분 다 인지도가 높은 분들이라서 재미있는 게임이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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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근슬쩍 뭐 어디 줄 서는 느낌인데 그런 거 좀 삼가 주시기
<laughs>
예.
바라겠습니다.
네.
네. 신진의 약진도 굉장히 그 특이한 모습인데 또 하나는 그 윤석열과 누가 더 친한지 그 경쟁이 또 붙었어요.
네. 네. 네.
윤석열 마케팅.
뭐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이거는요, 선거에 큰 변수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변수는 안 됩니까? 왜 이래요, 그런데?
왜냐면은 다 본인이 윤석열과 친하다고 하면 당원들이 더 많은 지지를 보내줄 거라 생각했지만 모든 후보들이 저는 윤석열과 친해요 라든지 아니면 제가 당대표 되면 윤석열 전 총장을 빨리 국민의힘에 모셔오겠습니다.
네.
똑같은 얘기를 해요. 차별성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 4.7 부산시장 선거 때 모든 후보들이 다 가덕도 꼭 해야 됩니다라고 하니까 차별성이 없었잖아요.
아, 모두가 똑같은 소리를
아,
예.
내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누군가 한 명이 아니야, 윤석열 총장을 왜 모셔와, 우리 후보들 자강, 이것이 더 중요해 라고 하면 논쟁이 붙을 텐데 서로 그냥 다 윤석열 총장 모셔오겠다라고 하니까
네. 아, 다 친하다고 하니까. 아, 그러면 국민의힘 열성 지지자분들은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호감도가 높아요? 네?
높기는 한데 좀 감정은 있을 것 같아요.
아, 높아요?
그러한 감정을 윤석열 전 총장이 어떻게 극복을 해내느냐가 대선 후보로 자리매김하는 데 주요한 변수 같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살펴봤더니 그 2014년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를 만든 주역이다.
네.
이러고 이제 주장한다고 하던데 그건 뭐 사실입니까?
주장이 아니고 실화죠.
아, 실화입니까?
예, 그거는 좀 과장된 얘기고요. 그냥 캠프에서 조그만 심부름들 많이 하고 다녔었습니다.
아, 이렇게 또 겸손하게 또
제가
<laughs>
말씀하시네요. 예.
소소하게 짧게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네.
김무성 대표 같은 경우는 이제 노룩패스 한때 유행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laughs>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잘해줍니까?
잘해줘요.
아, 진짜로요?
정말 노룩패스 그게 실질적으로 그런 일이 벌어졌다면 저는 10년 동안 보좌관 생활 했거든요.
네.
저 같으면 한 달도 못 견뎠을 거예요.
예. 아, 그렇습니까?
저희 같이 있던 보좌진들이 뭐 5년, 10년 그렇게 오랫동안 근무했던 친구들입니다.
네. 노룩에 익숙한 건 아니겠죠?
네.
<laughs> 네네네,
<laughs>
예. 아, 본인 또 끄죠?
알겠습니다. 오늘 이제 처음으로 함께 해보셨는데요. 저희 쪽에선 참 좋았습니다. 다음에 또 함께 하길 바랍니다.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
네, 장성철 소장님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Stay heavy and rolling.